한 가지만 갖다 머리만 또 돌리는 거 가지고 <laughs> 안 맞지. 그거는 아예 그거는 말이 안 돼.
머리 두는 방향이라고 해서 두침 방향, 그래가지고 회두극좌 이렇게 해서 뭐 내년엔 남쪽에 둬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회두극좌가 진짜 그 맞는 말이에요?
그거는 하루 내가 그 자리에 갔을 때 하루에 쉴 때의 그 방향을 갖다가 뭐 말하는 거고, 왜냐 그러면은 거기 내가 이제 호텔에 가 자는데 그 방향이 삼살방이나 태극방위 같으면 머리를 거리 두고 자면은 좋지 않다. 뭐 1년에 어느 해는 그쪽에 머리 두면 안 된다 하는데, 음양 순환은 수시로 그대로 돌아가거든. 그대로. 이제 이 음양이 돌아가는 거는 이 물 흐름과 똑같아. 다시 돌아오지 않고 그대로 돌 것만 있거든. 그런데 우리가 집을, 내가 사는 집을 기준으로 한다면은 그거는 고정이 돼 있는 거야. 내 침실이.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음양의 원칙에 따라서 집은 팔궁택으로 되어 있어. 이거는 뭐 어제 오늘이 아니고 양택 구조법에 의해서 거기서 하면 정해져 있는 거야. 왜 정해져 있느냐? 주택의 자향은 하늘의 네 기둥인 건곤간손 태극바위가 이제 주축이 되고, 또 땅의 지축인 동서남북 사방이 그 지축이고 천축이고, 그 하늘의 네 기둥과 땅의 네 기둥이다 말이야. 그것이 집을 지을 때에는 불변의 원칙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거야. 정해져 있는 거를 그걸 가지고 내가 사는 집에서 거기서 그날에 따라서 일진에 따라서 머리를 돌리고 그 해에 따라서 머리를 바꾸고 하는 것이 아니라, 모두 얘기했지만은 일시적으로 내가 어디 의무를 가지고 출장을 갔다든지 중요한 사안에 의해서 내가 어떤 뭐 참 사업을 의논하고 기획을 남하고 이제 그 어떤 그 이제 논의하러 가고 할 때는 거기에 이제 그날에 이제 그 일진에 따라서 내가 좋은 방에 머리를 두고 할 수도 있어. 있지만은 주택이라 가는 건 아니라. 그래서 이 주역 팔괘도 옳게 알아야 돼. 왜냐 그러면 주역 팔괘라 하는 거는 하늘의 내 기둥과 땅의 내 기둥이 주축이 되는데 그 바위마다 팔바위마다 아버지와 아들 삼형제, 어머니와 딸 삼형제가 팔방위에 각각 전부 다 여덟 방위의 주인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음행오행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돼. 그러한 기본 원리에 의해 가지고 정해지고, 우리 선인들도 그렇게 지금 행해 오고, 또 양택 구조에서도 그걸 갖다가 해서 대문이 좋아야 된다. 또 이제 참 현관문이 좋아야 된다. 큰 방이 좋아야 된다. 부엌이 좋아야 된다 하는 그 이치가 거기서 다 나오는데, 한 가지만 갖다 머리만 이렇게 또 틀리는 거 가지고 <laughs>
그러니까 회두극자 자체가 안 맞다 이거지.
안 맞지. 그거는 아예 그거는 말이 안 돼. 동부서빈, 동쪽으로 머리 두면은 부자가 되고, 서쪽으로 머리 두면 가난해진다. 재물이 나간다. 가난해진다. 남장북단, 남쪽으로 머리 두면은 장수하고 북쪽으로 머리 두면은 단명한다. 알았고 이것이 정해져 있는 거야. 그러기 때문에 내가 집을 참 짓든지 내가 이사를 가면은 처음 놓을 때에 거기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야.
이게 맨날 지금까지 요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랑 원리가 같은데, 사람들이 이제 어떤 뭐 집에나 풍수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했을 때는 당장 이제 어려우니까 뭔가 물건이든 뭐든 이렇게 처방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거든요. 그게 자체가 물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해야 되는 건 맞는데, 궁극적으로는 터가 아니면 이사를 그냥 가야 되는 수밖에 없잖아요, 사실.
그래.
사람이 이거를 할 수 있는 게 없는데, 우리는 항상 이게 사람 중심적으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내 중심으로 해갖고 뭘 바꾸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회두극자 같은 것도 내 일진 내 사주에 맞춰서 바꾸는 식으로 돼버리니까, 예, 이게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아버리고 원리가 어긋나고 틀려버리는 거지.
그래. 이건 모든 것이 이제 풍수지리의 근본 원리인데, 풍수지리라 하는 거는 모든 잘 되고 못 되고 하는 것이 터가 좋고 그 생기지지, 기가 참 좋은 기가 발생하는 좋은 터에는 그것이 나를 보호해 주거든. 인간의 육체를 보호해 주기 때문에 내 자신 사주팔자다, 내 자신 육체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.
그렇죠. 그 인식이 조금 자리 잡혀야 되고, 우리 채널에서도 하려는 게 그런 거잖아요.
그래, 저체 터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.
예, 터가 돼야 되고, 그 얼마 전에 갔던 그 집에는 지금 우리 채널 이 영상 보고 있는 사람들은 아마 알만한 그런 유명한 유튜버한테, 풍수 유튜버한테 또 상담을 받아가지고 그 아파트 진단을 이렇게 받아서 살았는데, 결국에는 그 집이 제대로 안 풀리고 고통을 받다가 이제 우리한테 연락을 해갖고 결국 그렇게 처방을 잘 해드리고 왔잖아요.
그래.
문제가 있으면 해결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, 터에 문제가 있는데 뭐 거북이 하나 둔다고 달라지고 액자 하나 바꾼다고 삶이 바뀔 것 같으면 전부 다 그냥 그렇게 하면 되지. 우리도 어렵게 이렇게 할 뭐가 있겠어요.
그래, 부적 갖다 붙이면 된다.
그 앞에 건물이 그렇게 잘못돼 있는데 그 점에 나는 그 쇠붙이 거북이 하나 그거 해놓는다고 집에 운세가 바뀔 것 같으면은, 그리고 그게 맞다 하면 우리도 다 그냥 그렇게 얘기해주면은 우리도 속 편하고 좋죠.
손지
그래서 사람들한테 더 쉽고 더 잘 될 수 있는 방법이라면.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지.
아니지.
아니고 또 결국 삶에 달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좀 쉽게 해결하려는 것 같아요. 사람들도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어려운 일일수록 어렵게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는 건 사실 맞잖아요. 모든 일이 다 그렇잖아요.
그런데 그게 쉽게 하려는 게 아니라 풍수지리의 이 원리, 이 명당이라 하는 이 이치를 별개로 생각해 본 거야. 그러니까 철학관에서 그 풀이하는 역학으로 이렇게 이제 쉽게 쉽게 이 지분도 돌리고 뭐 땅에 흉기도 막고 이 착각해 보는 거야. 그게 아니야. 주인은 바로 바탕인 터다 말이야. 터가 좋으면 어떤 한이 닥칠 운이라도 가볍게 넘어가지만은 터가 나쁘고 흉기가 있으면은 무기지 같은 경우에는 100% 그거 내가 꼬라지 다 당하는 거야. 그래 그게 얼마만큼 찰나 순간이라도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찰나 순간이라도 내 계산 잘못해보면 흥망이 달리고 하는데, 그러한 중차대한 것을.